효과는 더 올리고 부작용은 더 낮추게 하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큐시미아 같은 약은 일 년 이상, 이 년까지도 연구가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입마름이나 약간 두근거림 이런 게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토피라메이트의 부작용인 감각 이상. 큐시미아라는 약이 우리나라에서 몇 년 전에 들어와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, 이전에도 이제 비만약으로 많이 쓰였던 펜터민과 그다음에 공식적으로 비만약으로 쓰이진 않았지만 그 off-label로 쓰는 이제 토피라메이트라는 약을 결합한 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서방정, 즉 천천히 몸에 작용하게 만들어서 두 약의 시너지 효과를 이렇게 만들어서 펜터민과 토피라메이트를 각각 썼을 때보다 효과는 더 올리고 부작용은 더 낮추게 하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약의 장점은 음, 지금까지 나온 경구 약제 중에서 우리나라에 허가받은 약 중에서는 효과가 제일 뛰어난 걸로 알려져, 알려져 있고, 주사제를 포함해서도 삭센다보다는 효과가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또한 펜터민 같은 식욕 억제제는 삼 개월 이상 처방을 못하게 되어 있지만, 큐시미아 같은 약은 일 년 이상, 이 년까지도 연구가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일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, 가장 흔한 부작용은 펜터민에서도 나오듯이 그러니까 입마름이나 약간 두근거림 이런 게 있을 수 있고, 아니면 토피라메이트의 부작용인 감각 이상. 제 경험상 흔히 호소하시는 부작용은 손저림, 그다음에 입술 주변에 있는 감각이 좀 얼얼한 느낌이 있다던가 그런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심하지 않고 보통 일, 이 주 안에 다 적응이 되는 경우가 보통이라서 음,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, 혹시나 이런 좀 심각한 부작용이 나타나면은 얼른 약을 끊고 음, 다시 의사한테 오셔야 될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하루 일 회 처방하는 걸 원칙으로 하는데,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용량을 증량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가장 낮은 용량으로 이 주, 그 다음 용량을 올려서 복용하면서 지켜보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도 살이 잘 빠지면은 계속 그 용량을 유지하고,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이 빠지는 게 느리다 하면은 용량을 다시 한번 올리게 됩니다. 이제 최종적으로 어, 최종 용량이 가장 많은 용량을 사용하게 돼서 그걸로 유지를 해서 삼 개월 정도 이제 관찰하게 돼서 체중이 이전 몸무게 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 싶으면 계속 유지하고, 십 퍼센트 정도가 빠지지 않으면은 다른 약으로 교체를 고려해야 됩니다. 큐시미아는 하루에 한 번 경구 복용을 하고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기존에 펜터민을 사용하다가 이제 삼 개월 정도 복용하고 식욕 억제제를 처방이 더 필요하신 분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, 삭센다는 주사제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좀 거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에도 이제 하루에 한 번 경구로 드실 수 있는 큐시미아를 이용하시면은 어, 만족스럽게 체중 감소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